지금 이제 투명도를 높이고 있어요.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활용을 잘한다 보기가 이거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돼요.
덴탈프렌즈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사랑니에 관해서 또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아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가 그 씨티 영상을 한번 가져와 봤는데 그 신경관에 사랑니가 가까워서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발치하기 전에.
음.
근데 이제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은 환자분들이 파노라마 사진 있잖아요.
음.
그것만 어, 신경관이 이렇게 지나가서 뭐 좀 누르고 있어서 대학병원 가야 된다, 아, 요 정도의 설명을 좀 많이 듣고
음.
맞아요.
어, 내 신경에 좀 문제가 있구나
음, 이차원적이죠.
음.
겁을 먹는 경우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는 파노라마 상으로 무조건 다 판독할 수 있는 건 아니어서 저희 씨티로는 어떻게 봐서 신경관이 어떻게 생겨 있는지 한번 파노라마랑 씨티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어, 너무 재밌겠다. 어.
아, 예. 두 개밖에 안 가져왔어요. 근데 <laughs> 여러 개 가져오려고 했는데.
기대돼요. 아, 여러 개 안 봐도 다 배울 수 있어.
네. 파노라마 사진인데요.
<gasps> 체크.
오른쪽 아래 사랑니.
고, 고, 고퀄이다.
아, 지금 하는 게 아니구나.
네, 보시면 돼요. 그냥
어, 너무 재밌어.
아, 네네.
신경관을 제가 한번 그려볼 건데요. 이건 이 차원 사진이니까 제가 이걸 봤을 때 예상되는 사랑니 신경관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오.
트레이싱 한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네.
위에, 그 위에 선을 그렸어요.
완전히, 예, 위에 선을 그리고 아, 아래 선을 그리고 완전히 겹쳐 보이죠.
그리고 밑에 선을 그리고. 음.
저렇게 보면은.
완전 뚫은 것 같이 보이네요. 그죠?
네.
이렇게 보면.
근데 아무리 봐도 저게 아닌 것 같아서 한번 제가 씨티로 한번 볼 거예요.
그쵸, 그쵸. 너무 뭐, 뭔가 보여. 너무 재밌지 않아요? 이거 사람들 너무 좋아하겠다.
여기 신경이 이렇게 보이는 거야?
신경관을 제가 이렇게 모식도로 그려놨어요.
음.
씨티에다가.
이렇게 옆에서 보면 겹친 것 같은데?
뭔가 비껴가는 느낌도 있죠? 저렇게 보면은 쓱 봅니다.
음.
이렇게 비껴가는 느낌이 좀 있어서 어, 괜찮을 수 있겠다라고 보고 더 자세히 파고들 수 있어요.
음. 비껴가는 것 같네요. 음.
네, 저 빨갛게 동그라미 쳐 있는 게 그 뼈의 단면인데요. 점점 뿌리에 가까워지는 모습이 보이죠?
네네네.
약간, 음.
근데 누르고 있진 않아요. 네, 쭉 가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쭉 갈수록 좀 멀어, 멀어지고 있고요.
음.
음. 네, 이렇게 여기까지가 신경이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이 환자분은 이제 발치를 해도 된다라고 이제 판단을 내렸어요.
음.
네, 실제로 뿌리 끝하고 신경관 끝 부분하고 어, 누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음. 음, 음.
다음 분도 한번 볼게요. 다음 분인데요. 왼쪽 아래 파노라마 사진상 그림을 쭉 그려볼게요.
완전 다 있는 것 같이 보이네요.
어, 같이 누워 있어요, <laughs> 신경이랑.
그니까.
얹- 얹어져 있는 것이 보이네.
네.
딱 이렇게.
어.
근데 이제 저기 뿌리 주변 뼈가 딱 뚜렷하고 그래서 어, 괜찮지 않을까 했는데 저기
음.
음.
보면은 약간 함치성낭처럼 낭 같은 게 좀 생겨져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걸 좀 판독을 해봤어요. 중간에 좀 그리다가 끊겼는데
음.
음.
참고로 하면 되겠어요. 저 낭이 얼마나 큰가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투명도를 높이고 있어요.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뭔가 여기 치아 주변에 동그랗게 예,
음.
활용을 잘한다 보기가 이거를 기계를 있어도 안 쓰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아, 그래요? 네. 신경관을 다시 쭉 봅니다. 네, 다시 앞에서부터 천천히.
아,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씨티 보는 거 재밌어.
앞쪽에서는 뿌리랑 먼데요. 점점 가까워지는 모습이 보여요. 이게 사랑니인데 여기 까맣게 뭐가 잡혀있는데 신경관하고 완전히 접혀 있어요.
음, 다 있구나.
네, 완전히 접혀 있어요.
근데 염증도 있어가지고. 이분은 어떡하셨어요?
네, 그렇죠. 염증일 수도 있고 낭종일 수도 있는 건데 판단은 열어봐서 해야겠지만 이분은 발치까지 진행을 못했던 환자분이어서 이분은 이제 저 낭종 같은 조직을 뽑고 나서 긁어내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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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네, 그냥 이게 소파한다고 하는데 소파하면서 신경관을 손상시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서 소파를 못합니다.
되게 높죠. 되게 높죠.
음.
실제적으로 <laughs> 이게 <laughs> 네, 마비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일단은 이분은 발치할 때 신경관 손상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뽑게 된다고 해도 소파를 하지 않아야 되지 않을까.
얻는 것보다 잃는 게 많을 수 있죠. 예. 음, 음, 음. 약으로 좀 조절하시고.
네. 그래서 뭐 주변만 좀 소파해서 어, 지켜볼 수도 있고 어쨌든 좀 조심스럽게 지켜봐야 되는 경우. 네.
음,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네, 실제로 이 낭종이 없었다고 하면은 발치하기에 충분해 보였지만 이렇게 염증이나 뿌리 형태, 특수성에 따라서 신경관에 좀 인접하면은 발치하지 않을 수 있다.
너무 재밌는데요?
어떠셨나요?
저 너무
음, 아,
<laughs> 네.
재밌어요.
재밌는데요?
어, 너무 재밌어요.
네.
이거 쏙쏙 빠져들어서 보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많이 보여드리면 좋은데
음, 음.
이거 일단 다음에 또 준비하세요.
네, 네.
네, 다음에
재밌는데?
그냥, 그냥, 그냥 맨날 씨티만 읽어줘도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줄 타고 있는 것처럼. 아, 맨날
씨티 읽어주는 남자.
에이에스엠알 대신에, 어, 씨티 리딩.
씨티 읽어주는 남자.
아, 제가 그래서 프로그램 하나를 짰는데 씨티뷰.
어, 씨티 리딩 방. 씨티 리딩 방. 어, 너무 재밌겠다. 그니까.
씨티뷰, 씨티뷰, 씨티뷰.
씨티뷰.
어, 막 다 매복치, 막 교정 씨티도 하고,
<laughs>
씨티뷰야, 씨티뷰.
씨티 view.
요즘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져서
그러니까 씨티뷰구나. 어, 그치, 그치.
그 최, 최준이 그렇게 말하는 거 알아요?
범쌤의 씨티뷰. 뭐라고?
그 뭐 ocean view, 그다음에
그러니까
아, 아, 알라뷰.
알라뷰, <laughs> city view도 있네요.
씨티뷰. 그러니까.
어, 네, 그렇게 해서 어, 사랑니 발치할 때 파노라마만 가지고 신경관하고 인접한지 판단할 수는 없고요. 주로 이제 중요하게 봐야 될 거는 이 신경관이 아까 트레이싱 하듯이 그렸잖아요.
음,
그릴 때 뚜렷하게 보이는 신경관이 있어요.
음.
음.
이 뚜렷하게 선이 변곡점 없이 쭉 뻗어나가는 경우에는 대부분 신경관에 어, 압박이 없기 때문에 큰 위험성이 없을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렇죠.
그래도 겹쳐 보인다라는 말씀을 들었다고 하면은 씨티를 촬영해서 발치를 진행할 수 있는 곳에서 제대로 된 진단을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